아, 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 어, 논어체 그 삼, 사 편 이인 공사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제 자왈, 구지어인의, 무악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이게 그 나중에 다시 또 자세히 한번 설명을 할게요. 미워하다, 싫어하다 읽을 때는 오로 읽지만 그 외에는 다 이제 악할 악자, 예, 그걸 읽습니다. 요 글자가 이제 조금 좀 생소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요 글자가 그 두 가지로 쓰이는데 여기서는 진실로라는 말로도 쓰이는데 다른 말로는 구차하다. 구차하다는 게 이제 무슨 말이냐? 이제 좀 어렵죠. 이 구차하다라는 말이. 그러니까 이제 어렵고 좀 난처하다. 이제 그런 뜻입니다. 이제 구차하다가. 그래서 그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자왈 그랬죠. 구지어 인, 여기서 어디 어디에 그러죠. 진실로 뜻을 인에다 두면 그런 뜻이죠. 그죠? 진실로 뜻을, 그러니까 오직 그 이제 인에다만 뜻을 가지고 살면, 그죠? 무악야, 그죠? 악을 행하지는 않을 것이다. 인에, 그러니까 인한 사람이 어찌 이제 악을 행하겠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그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죠. 일단 이해되는데. 그래서 보시면 그 여기서 이제 그 구자가 원래 이제 구차하다는 뜻으로 많이 쓰이는데 여기서는 진실로라는 뜻으로도 이제 쓰였다는 거. 그 다음에 요 이제 지자, 요 지자는 요것도 이제 뜻지자예요. 요것도. 예. 그 옛날에 이제 그 조선시대 그 문서를 보면 교지 그래가지고 임금이, 임금이 이제 그 어떤 뭐 말씀을 이렇게 내릴 때 밑으로 지방에 이제 내릴 때 그거 이제 교지라 그러는데 그럴 때도 이제 이, 이 지자를 써요. 그래서 이제 뜻지자 그렇고 이건 어는 이제 어디 어디에 그런 거고. 그 다음에 나머지 볼 게 없는데 이제 요 의자가, 요 의자 때문에 칠판에서 조금 더 해설을 좀 한번 해드릴게요. 요게 이제 어조사, 어조사 의자인데 이렇게 이제 보세요. 그 다음에 어, 요게 있어. 여기서 보시면 여기다가 이제 요렇게, 요렇게 하면 하는 거 하나하고 요렇게 하는 거. 그래서 요렇게 되면 이제 요게 기다릴 사자가 되고 요거는 티끌, 티끌 또는 티끌이 이제 먼지 이런 뜻입니다. 이제 다른 표현인데 그래도 이제 이렇게 티끌 먼지. 이게 좀 더, 더 작은 개념인 것 같아요. 어감상. 그 다음에 요거는 애자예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글자가 이제 마늘모에다가 화살시자가 들어간 거예요. 여기에. 그래서 이제 어조사 의자가 된 거고, 거기다가 이제 사람인변이 들어가서 기다릴 사자가 된 거고, 그 다음에 흑토자가 들어가서 먼지 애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다린다라는 말은 같은 말로 이제 한 두 개만 더 정리해 볼게요. 기다린다 하는 말은 여러분들 알고 있는 거, 진인사 대천명 할 때 나오는 거, 그죠? 기다릴 대, 그죠? 진인사, 사람으로서 해야 될 것을 다 하고, 일을 다 하고, 대천명, 하늘에서 이렇게 해라 라는 그 명령을 기다린다, 그런 말이죠. 그러니까 그 뭐 이제 자기가 이제 나는 이제 최대한 일을 다 했어. 이제 결론은 이제 하늘에 맡기는 거지. 이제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예. 그럴 때 이제 그 동기가, 동기가 또는 목표가, 목표가 순, 순수했느냐, 많은, 많은 백성이나 국민들을 위한 일이냐, 예? 이제 이런 것들을 다 이제 다 봐야 되겠지만, 하여튼 뭐 진인사 대천명 할 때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대자가 많이 나와. 그 다음에 이제 지기 추상, 자기한테는 추상같이 막, 막, 막 차갑게 어렵게 하고, 대인 춘풍, 다른 사람을 대할 때에는 아주 봄바람처럼 따뜻하게 대해라 할 때도 여기 나와. 두 가지를 얘기했어요. 진인사 대천명의 대자, 지기 추상 대인 춘풍. 그죠? 일단 우리 말로라도 좀 알아두세요. 예, 여러분들 또 이미 다 아시는 분들도 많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건 조금 어려운데 그래도 가끔 나오니까 요거 이제 사람 이름에도 써요. 요게 이제 기다릴 해자입니다. 요게. 그래서 요것도 요거서 기다릴 사에서는 기다릴 대자하고 이제 기다릴 대, 해자인데, 이거는 아주 굉장히 중요하니까 아까 조금만 제가 말씀드렸죠. 진인사 대천명, 이제 그거하고 지기추상 대인 춘풍에서 나오는 그 대자라고. 예. 그래서 요거 같이 두인변의 절사자예요. 예. 아셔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애자인데, 아, 이거는 사실은 굉장히, 이게 이제 굉장히 이제 할 말이 좀 많아, 제가. 이게 할 말이 많은데 뭐냐면, 티끌 먼지애잖아요. 근데 옛날에 그 사슴이 있던 자리가 뭐 먼지가 많은데, 여기 사슴, 사슴 녹자예요. 사슴 녹자. 사슴 녹자에다가 요렇게 되면 요게 이제 먼지진자야, 이게. 먼지진. 먼지진, 티끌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한번 이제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공통적으로 보이는 게 보일 거예요. 여기 흑토, 흑토, 그죠? 이런 게 이제 그 공부를 하는 요령 중에 하나인데, 이게 이제 먼지, 먼지와, 그죠? 먼지와 티끌이야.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 진해인데, 진해인데, 이게 이제 그 먼지와 티끌이 이제 이 세상사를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거를 속세라 그래. 이거를, 이거를. 속세. 예, 속세라 그래요. 이 세상, 응, 이 세상. 그래서 이제 이거하고 비슷한 말들이 이제 이렇게 많아서 제가 좀 정리를 좀 해드리려고. 그래서 정리를 좀 해드릴 테니까 한번 좀 같이 한번 보세요. 그래서 이제 이 먼지와 티끌인데 그거를 이제 속세라고 한다 그랬어. 그죠? 그래서 이제 나올 때 보면 이게 이제 붉은 홍자야. 그 다음에 홍진이라는 말도 많이 써요. 그죠? 그 다음에 이풍진 세상이라고 그래갖고, 그죠? 이풍진 세상이라고 그랬고. 그 다음에 풍진이라는 말도 많이 써요. 그죠? 풍진. 바람에 날리는 먼지다 이거죠. 그래서 속세라는 뜻이야. 진해, 속, 그건 속세야. 이 세상. 이 좀 속된 세상이라는 뜻이고, 그냥 먼지 나는 세상, 응? 더러운 세상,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런 건데. 그래서 이제 홍진이란 말. 그러니까 뭐야? 붉은 먼지가 이제 있는 세상. 그 다음에 바람에 날리는 먼지. 그리고 이제 붉은 먼지만 있느냐? 뭐 황진도 있어요. 어, 황진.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황진은 이제, 이제 누런 먼지죠. 그 다음에 이거 이제 또 하나만 더 할게. 하나만. 하나만 더 하면 이것도 있어요. 이제 이게 이제 고기 비린내 같은 걸 나, 나타내는 건데, 고기 비린내가 안 좋죠. 냄새가. 그죠? 피비린내도 그렇고. 그래서 이걸 성진이라 그래. 그래서 이제 고기 비린내 난다는, 이게 육달월변이잖아요. 이게 이제 고기를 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고기에서 비린내가 난다는 성자야, 이게. 비릴 성자. 그래서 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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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우리가 지금 요거 갖고 한 거예요. 요거 갖고죠. 요거 갖고. 어조사 의에다가 흑토를 붙였더니 먼 티끌 애자가 됐는데, 얘는 먼지하고 만나가지고, 그죠? 먼지하고 만나서 진해가 됐는데, 진해가 무슨 뜻이냐면, 이렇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좀 이렇게 좀 그 어려운 현실, 어려운 현실, 그걸 이제 속세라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어려운 현실. 그래서 그걸 다른 말로 하면 홍진. 이건 이제 문학 작품에도 많이 나오죠. 홍진에 묻힌 분내, 인의 삶이 어떠한고, 이런 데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속세에 사는 게 어떤가 그 말고. 그 다음에 이풍진 세상, 그죠? 옛날에 이제 노래에도 많이 나왔어요. 이거죠. 어른들도 많이 말씀을 하셨고, 이때 막 천구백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이럴 때 어려울 때 춥고 배고프고 그냥 막 생명이 그냥 막 어느 날 갑자기 죽고 막 그럴 때 이풍진 세상. 그 다음에 이제 이거 황진 이런 거는 이제 옛날 고전 같은 데 많이 나와요. 먼지인데 여기서는 이제 석양을 통해서 보면 빨간 먼지가 나는 거고 들판에서 보면은 누런 먼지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몽고 같은 평야에서 보면 황진인 거고, 그죠? 저녁 때쯤 먼지 나는 걸 보면 홍진이 되는 거고, 그죠? 그 다음에 피비, 피비린내 나거나 또는 굶어 죽는 데서 보면 이렇게 성진이 되는 거고 그런 거예요. 그죠? 이해가 좀 쉽죠? 예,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단어예요. 예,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래서 아, 홍진이다, 빨간 먼지다, 풍진이다, 바람에 날리는 먼지다, 황진이다, 누런 먼지다, 성진이다, 비린내 나는 먼지다. 그죠? 이거는 이제 그 당시 상황을 조금 좀 설명하려고 했던 것 뿐이야. 자, 그래서 요거하고 다 뭐다? 속세다 이 말이야. 속세가 이렇게 어렵고 추하고 그렇구나. 이제 그런 말이에요. 이거의 반대말은 또 다시 있죠. 예. 네, 이제 그 여기 보시면 그 이인편 공오 다시 일 그랬습니다. 이제, 이제 뒷부분하고 이제 이어지는 건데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자왈 부여귀 시인지 소욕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시면 이제 부귀라는 뜻이죠. 음. 그러면 요거 이제 욕자에다가 이제 밑줄 치시고, 그 다음에 불이기 도득지 그랬습니다. 불이기 도득지. 그 다음, 그 다음에 불처야. 그래서 요거 이제 쉼표가 있으니까 요것은 이제 끊고, 그죠? 그 다음에 빈여천 여기 나왔어. 아, 그러니까 여기 이제 부여귀 빈여천 대조를 이루고 있죠. 부귀와 빈천이 대조를 이루고 있어. 그 다음에 시인지 소오야. 그래서 이제 여기 요 부분 다시 여기 얘는 또 얘하고 연결이 돼 있어요. 얘는 여기도. 그 다음에 불이기도 득지 이렇게 돼 있어. 여기 요거 요거는 똑같아, 그죠? 똑같아. 잘 보세요 지금. 여기서 이제 이거 끊어지는 거예요. 여기서. 그 다음에 불거야 그랬어. 그래서 이제 여기는 불처야, 여기는 불거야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요게 지금 리듬이 반복되고 있어요. 리듬이. 그래서 여기서 이제 대구적 표현이 들어간 건데 리듬이 반복되고 그래서 이제 대구적 표현이 들어갔어요. 그건 이제 수사법이 옛날 고전에도 이렇게 있었다 이거야. 예. 옛날 고전의 성인들이나 또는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은 이게 현대에서 밝혀낸 방법 중에서 이제 뭐 여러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대구법도 있고 대조법도 있고, 그죠? 은유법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죠? 그다음에 직유법도 있고 굉장히 많아, 그죠? 굉장히 많아. 이거 말고도 훨씬 더 많은 걸 알고 있죠, 여러분들도. 근데 그래도 이게 이게 언제적 문장입니까, 그죠? 이천 년이 훨씬 넘은 이런 문장에서도 대구와 대조가 이렇게 있는 거야. 그럼 대구와 대조에 대해서 약간 설명을 하자면 대조법은 먼저 리듬이 어떻게 됐든 간에 항상 내용이 반대되는 내용이 나와. 반대되는 내용. 근데 대구법은 내용이 반대가 되는 게 아니고 리듬이 그 리, 리듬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쭉쭉 열거되는 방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용이 내용하고 상관이 없으면 대조, 대구법이고 내용이 정반대로 나오면 대, 대조법이다. 이제 대충 요 정도만 알고 넘어가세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부귀는 누구나 원하는 것이지만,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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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한다는 뜻이다. 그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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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런 말인가 보다. 어. 그리고 이게 원래 하고자 할 욕으로 나오지만 이게 지금은 이런 뜻이에요. 이거 마음신변이 들어가는 거야. 욕심을 낸다 이 뜻이야. 욕심을 낸다. 예. 그러니까 원래는 이 뜻이었지. 원래 아니 원래는 이 뜻이었지. 근데 이제 얘가 하고자 할 욕으로 이제 후대에 오면서 쓰니까 그 요즘은 이제 이게 이제 사적으로 욕심을 낸다 할 때 사욕한다 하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다음에 불의기도 득지. 불의기도 득지. 여기서 얻은 거예요. 정당한 방법으로 얻은 것이 아니라면, 그죠? 이거 이 말이야, 이 말이야. 정당한 방법으로 얻은 것이 아니라면, 또 하나 여기 불의기도 득지. 부당하게 그렇게 되었다 하더라도, 아, 표현을 약간 좀 달리한 거야. 그러나 똑같은 말이야. 그죠? 부당하게 그렇게 되었다 하더라도 또는 정당한 방법으로 얻은 것이 아니라면, 이거 이제 같은 말이에요, 이게. 이해하셔야 돼. 그러면 여기서 이제 불처야 누리지 마라. 이게 이제 아까 우리가 그치? 살 것자라 그랬어요. 그죠? 누리지 마라. 이 말이야. 그 다음에 빈과 천은, 그죠? 빈과 천은, 빈천은 누구나 싫어하는 것이지만 시인, 시인지 오야. 그죠? 그랬어. 누구나 다 싫어할, 미워할, 그죠? 미워하고 싫어하는 것이지만 불의 기도 득지. 부당하게 그렇게 되었다 하더라도 내가 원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고 부당한 방법으로 그렇게 되었다 하더라도 불거야, 피하지 말아야 한다. 또는 버리지 말아야 한다. 이제 이런 말이에요. 여기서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자왈 부여귀 시인지소욕이야 불이 기도 득지 불처야, 이렇게 된 거야. 그다음에 또 하나 빈여천 시인지소오야 불이 기도 득지 불거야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그 칠판을 옮겨서 조금만 더 이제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부귀와 부귀와 빈천이, 그죠? 음. 부귀와 빈천이 어, 이렇게 있어요. 반대되는 말이죠. 어. 부유하고 귀한 거하고 가난하고 천해진 거하고. 그러니까 부와 빈이 대조가 되고 귀와 천이 대조가 된 거죠. 그래서 이제 부귀와 빈천이죠. 그래서 이제 글씨, 글씨 이제 갖고서 이제 하나만 더 넘어가죠. 여기서 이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하면 이제 물이 들어가서 이게 무너질 괴자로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예, 빈자를 가지고 이제 한번 좀 보면 여기에 이제 이재금자야. 이재금자에다가 이렇게 들어가면 조개패가 들어가면 요거는 탐할 탐자야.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가지고 이제 몇 개를 더 해볼게요. 요걸 가지고 요렇게 이제 했더니 천할 천자고, 여기다가 이제 요렇게 했더니 얕을 천자고. 근데 또 이제 발음은 좀 비슷한데 좀 달라지는 게 있죠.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나오면 이제 우리들이 좋아하는, 그죠? 돈 전자고. 아, 그러니까 그 뭐 이렇게 요, 요, 요 발음이 나오면, 요 발음이 나오면, 요 발음이 나오면 그 도, 얕, 이게 뭐야? 천할 천자. 천할, 천할 천, 요렇게 들어가면 얕을 천, 얘가 들어가면 돈전, 그러니까 천전 이런 발음이 되는구나. 그렇죠? 이런 발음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렇게 들어가는 것도 또 있죠. 이렇게. 이제 이렇게 들어가면 그릇이 들어갔잖아. 그지? 그릇이 들어가면 이거는 이제 잔, 술잔 같은 거, 잔, 잔자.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데 글자를 가지고 여기서 이제 제가 좀 더 해드릴 게 있어서 그래. 요, 요거는 이제 이해가 되셨을 거예요. 요 부분이 들어가면 무너질 괴, 괴멸시킨다 할 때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제가 이걸 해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괴멸시킨다 할 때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알고 계셔야 돼요. 이게 멸자, 괴멸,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중요한 것이 있으니까 알고 계시라고 이제 해드린 거고. 그러면 이제 요거를 하나 보시겠어요. 이거 보시면 요게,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요거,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요거구나, 요거. 어. 이제 요거 글자를 한번 좀 볼게요.
다시 여기 보시면 요게 이제 주살, 주살이라고 이제 작은 화살 익자야, 이게 주살 익자. 그다음에 요게 창 과자야, 요게 창 과자 요게. 그다음에 요거 요게 천간, 십간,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할 때 천간 무자야, 이게 천간 무자. 자, 이거 보시면 요렇게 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어우 이거 빠졌네, 죄송합니다. 하나 둘 셋 넷, 그죠? 그 다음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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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간 무자야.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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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요렇게 딱 이렇게 이제 직각으로 붙었어요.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요게 이제 개술자야, 개술, 개술. 그 다음에 지지술자야. 개 또는 천간과 지지인데 여기 이제 지지, 지지 술자야, 이게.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그 수자리라고 그래서 보초 한 건 이제 수자리 숫자야, 이게 수자리 숫자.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병장기, 병장기 융자야. 병장기 중에서도 창이 긴 창이야, 긴 창. 어. 긴 창. 그래서 이걸 장창이라고 그래, 장창. 장창 융자야. 그래서 이제 융자고, 요거는 이제 경계할 개자야. 이거는 경계할 개자. 경계할. 자, 이걸 제가 지금 왜 이제 통합 처리를 해드리냐? 지금 이 글자가, 이 글자가 자주 나옵니다. 자주 나오는데, 이건 이제 주살익자는 이제 논어에도 또 나와요, 이거. 그러니까 한 방에 알아두시라고. 비슷하잖아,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거는 주살, 작은 화살 익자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하나 더 가서 이렇게 하면 창과자고, 주살익자, 창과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된 건 천간무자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게 하나 더 간 거야. 그죠? 그러면 이게 지지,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 그죠? 그 술자야. 이거는 갑을병정 무기 할 때 무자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여기 점이 요렇게, 요렇게 찍히기도 하고 또 이렇게 떨어져서 찍히기도 하고 다 똑같아. 그래서 이제 변방을 지키는 숫자야. 그 수자리 숫자야. 이게 변방을 지키는 수, 수자리 수, 숫자고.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게 하나가 들어가. 하나가 들어가면 요게 이제 병장기, 긴 창, 장창 융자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이렇게 해서 두 개가 들어갔어. 두 개가 들어가면 경계할 개자야. 경계할 개자. 그래서 지금 요 글자를 한번 좀 정리해 봤어요. 그러면 다시 이제 저 앞으로 가서 한번 보실까요? 그러면 여기 이제 보시면 자활, 부와 귀가 빈과 천하고 대조돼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시인지 소욕이야. 그죠? 시인지 소, 여기 보시면 피하지 마요.
뭐야, 싫어한다 그 말이니까 소오야. 그 얘하고 얘하고 또 됐고, 그 다음에 불이 기도 득지, 불이 기도 득지, 그죠? 요 리듬을 잘 살리세요. 그 다음에 불처야, 불거야 그랬어요. 그래서 요 거자는 피한다 그러니까, 피한다 그러니까 요거 요렇게 돼버렸죠. 예, 요렇게. 그래서 요런 뜻으로 쓰인 거예요. 요런 뜻으로 피할 피자. 그래서 어, 뭐 해설도 참 자세하게 잘 나왔어요. 잘 나왔는데 여기서 대구와 대조법이 리듬이 잘 살아 있으니까 쉽게 여러분들이 접근해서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한 번만 더 확인하면 여기서 욕자는 바란다는 원자인데 원래는 요런 뜻으로 쓰였고, 첫자는 살 거자고, 오자는 싫어한다는 뜻, 뜻이고, 그 다음에 거자는 그 다음에 피한다는 뜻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부분 주요 글자들을 좀 잘 상기해서 다시 한번 보시면 뜻이 명확해질 겁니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